안녕하십니까, 오징어친구 빡빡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 일요일 새벽 네 시 사십팔 분. 오늘은 뭐 멀리 안 갑니다. 아, 그 부산 남항에, 남항 쪽으로 갈 건데, 일단은 어제 오징어 다 팔고 이제 오징어 다 팔고 이제 저 물이 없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물 받으러 어, 지금 출발합니다. 오늘은 돈을 주고 물을 사야 됩니다. 어, 부산 자갈치, 자갈치 공동어시장 가서 돈 주고 물을 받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좀 애매합니다. 뭐 거래, 요 부산 거래처에서는 지금 뭐 배가 여섯 시부터 해가 들어온다는데 공짜로 물 받을 때도 있습니다. 저기 용원하고 민락동 몇 군데 있는데요. 아, 민락동 가면 눈치 봐야 돼요. 용원 가면, 지금 용원 가면 도착하면 다섯 시 한 십 분 정도 됐기고, 물 받으면 거의 한 오십 분 걸립니다. 거의 여섯 시 됩니다. 그래가 여섯 시 오징어 실는 데까지 가면요, 몇 시고? 여섯 시 사, 오십 분? 그냥 자갈치 가야 됩니다. 자갈치 가가지고 물 받아야 됩니다. 이 지금 오늘은 뭐 아까 승용차 타고 올 때 보니까 기온이 쌀쌀해서 메다방 보니까요 십칠 도네요. 근데 또 낮에는 또 더울 것 같아요. 더울 것 같고요. 어, 아침 모닝, 모닝 커피, 어, 주차장에서 예, 믹스 커피 한 잔 탔습니다. 커피 한 잔 드시고요.
그런데 이거 혼자 타고 다니지만 마스크 꼭 낍니다. 이게 습관이 돼야 돼요. 그리고 어진가 어, 유튜브 또 저 승용차 주차해놓은 거 보시고 어, 한 분이 뭐 형님 차에 빡빡 오징어 친구 빡빡이 로고 붙은 거 보고 <laughs> 구독, 구독도 팍 찍었다고 얘기하시던데 감사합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실제 근데 저는 이 방송이 있지 않습니까? 어, 처음에 제목 이제 그 만들 때, 아, 이 지금 오징어 친구라는 단어가요, 조금 어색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오징어를 매입해 가지고 판매를 하고, 그에 오징어 횟집에 나가면 다 작살나는 거 알고 있는데, 한편은 또, 아, 이 딴 거 오징어의 적 이래 하는 건 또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징어 친구라 했습니다. 저는 이 머리 밀고 댕긴 지가 벌써 언 보자 한 십, 한 오 년 정도 됐습니다. 십오 년. 처음에는 이제 자가로 면도기 밀다가요, 머리 많이 비었습니다. 비 철철 흘리고. 지금은요, 눈 감고도 막 착착 샤워하면서 착착착 <laughs> 잘합니다. 누가 그러대요. 왜, 왜 머리를 그래 밀고 다닙니까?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음, 신경성 탈모도 있고, 그리고 뭐 머리, 머리를 이발소에서 깎으면 돈이 많이 들잖아요. 면도기 그 천사백 원짜리 사중 면도날 그거 한 개 사나면요, 한 달에 한 개씩이면 됩니다. 천사백 원. 그러면 어, 경제적이지 않습니까? 요새 또 트렌드가 또 빡빡 미는 거 아닙니까? 전화히 밀어.
오늘은 일요일이라 오징어 한, 한 천, 한 이삼백 마리 정도는 싣고 가야 되지 싶어요. 그리고 지나가다가 저 차 보이면요, 카니발 일사일일 삼백오십오에 일사일일 검은색 그런데, 아, 뭐, 무슨 카니발이고 하여튼간 카니발입니다. 검은 색깔. 그 삼백오십오에 일사일일 보이면 빵 하면서요. 빡빡이 아저씨 밥 사주이소 하면 내가 밥 사드립니다. 밥 사드리니까 커피 한 잔 사주세요 하면 커피도 사드립니다. 그럼 무엇이라고요? 아니 제가 빵 해가 저 차 세우시면 됩니다. 이제 서김해 톨게이트 진입해가지고 자갈치 공동어시장으로 갑니다. 아, 뒤에 백차가 오는데요. 저 차 급한 일 있나? 백차, 백차요 가죠. 내가 일단 섰습니다. 서가지고 먼저 보내주고, 뭐 사고 났는가 봐요. 뭐, 뭐 일 있는가. 억수 빨리 가네요. 아, 이제 요 한 개 이제 손에 안 들고 이제 하는 거 찾았습니다. 내비게이션에다가 이래가지고 딱 얹혀놔니까 딱 되네. 근데 길 안 좋은데 덜컹거리면 <coughs> 될지 모르겠대요. 아 참, 지금 보시는 분들은 뭐 내 지인들이 주로인 것 같아요. 재미가 없지요. 어, 노상 같은 거. <laughs> 변화도 없어요. 아이 목이야. 커피도 클린랩 어, 봉다리 들은 거. 예, 종이 봉다리 아닙니까? 이거 종이컵.
아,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볼랍니다. 현재 시간 뭐 다섯 시 다 됐는데, 오늘 일 마치면 뭐 집에 가면 오후 한 두 시 정도는, 두 시, 세 시 정도면 뭐 집에 가지 싶어요. 혹시 김해 장유 쪽에 사신 분 계시면 댓글 남기시면 내가 뭐 소주 한 잔 정도 대접할 의향은 있습니다. 안주는 뭐다? 해산물. 오징어는 안 됩니다. 예. 제가 오징어 싫어합니다. 오징어 겁나게 싫어합니다. 뭐 회를 드시고 싶으면 회, 아니면 뭐 고기를 드시고 싶으면 고기, 이래 얘기하시면 됩니다. 여튼 오늘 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 일, 아, 하루 또 발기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튼 감사합니다.